어, 피부생리학 십일 주차 예, 이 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전에 우리가 어, 피부와 관련된 생화학적 특성 중에서 어, 우리 탄수화물, 탄수화물의 일종인 어, 당에 대해서 이제 어, 살펴봤고요. 그 당 중에서도 특히 어, 두 개 이상의 당들이 이제 결합이 돼서 굉장히 많은 당들이 결합이 된 어, 다당류에 대해서 이제 같이 한번 어, 살펴봤습니다. 여러 종류, 같은 그런 이제 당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동질 다당류, 그 다음에 서로 다른 그런 이제 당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이질 다당류, 그런 것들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봤고, 특히 우리 피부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이질 다당류, 그쵸? 에, 글리코사미노글리칸이라고 하는 어, 그런 어, 물질들을 포함하는 이질 다당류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고, 바로 이러한 이질 다당류 중에 하나인 글루코사미노글리칸, 예, 지에이지가 우리 진피에 예, 들어가 있는 히아루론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루는 어, 그러한 이제 물질이라는 거죠. 그쵸? 예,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이제 살펴봤는데요. 어, 이번 이 교시에는 어, 이제 그 영양소 중에서 삼 대 영양소 중에서 예, 지방을 갖다가 이제 포함하고 있는 지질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질. 어, 지질의 이제 어, 특성 및 기능에서 지질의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지방. 예, 지방은 우리가 보통은 이제 어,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어, 상온에서 이제 고체 형태를 갖다 이제 띠게 될 때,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이제 지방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죠. 그쵸? 예. 어, 팻. 예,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요, 영어로는. 그 다음에 이제 기름. 기름은 뭐 우리말로 이제 기름이긴 하지만 영어로 이제 오일 이제 이렇게 표현하죠. 이거는 어, 주로 이제 식물성 오일이 이제 많이 어, 그런 형태를 갖다 띠게 되고, 예, 요 오일의 경우, 기름의 경우에는 상온일 때 이제 액체상을 갖다 이제 보통 띠게 됩니다. 그래서 어, 한자로 표현할 때는 기름은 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지방은 지 이렇게 이제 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유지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인지질, 인을 포함하는 어, 이제 그런 이제 지질이 있고, 또 스테로이드, 어떤 이제 다른 성분들이 같이 여러, 연결이 돼 가지고 이제 만들어낸 그런 이제 어, 지질의 일종의 스테로, 스테로이드형의 물질이 있고요. 또 카로티노이드, 예, 그런 어, 형태의 물질들이 있는데, 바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지질에 이제 포함이 되는 어, 그런 것들이고요. 어, 이러한 이제 지질의 성질은 어, 극성이 없는 용매들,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대부분 이제 탄화수소 계열의 그런 이제 어, 용매들인데요. 어, 에테르라든가 클로로포름, 아세톤 이런 것들에는 잘 녹죠. 그렇죠? 이런 이제 그 어, 지질이. 그런데 물에는 잘 안 녹아요. 물하고는 잘 혼합이 안 되죠.
그렇죠? 예, 그런 이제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에 잘 안 녹는다는 건 잘 안 녹는다는 것이지 전혀 녹지 않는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아주 미세한 양, 아주 조금만 이제 녹는다는 얘기인 것이죠. 예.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바로 이러한 지질은 어떠한 기능을 갖다 이제 우리 어, 체내에서 이제 하게 되냐면은, 먼저 세포막의 구조, 구조를 갖다 이루는 그런 이제 성분들이에요. 그래서 특히 어떤 어, 수상이나 유상의 어떤 침투라든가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선택적으로 하는 그런 이제 역할을 어, 하기 위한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계면활성 작용도 이제 하게 되는 인지질이라든가, 예, 스핑고지질, 어, 이런 어, 형태를 갖다 이루면서 어, 세포막의 구조 성분으로 그렇게 이제 작용을 하기도 하고요. 또는 이제 에너지를 저장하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뭐 지질이라는 것이 뭐 우리 쉽게 얘기하면 이제 지방, 그렇죠? 지방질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삼 대 영양소에서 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할 때 이제 지방에도 예, 거기 에너지가 이제 저장이 되잖아요. 트리아실 글리세롤 형태로 이제 어, 만들어지게 되는 건데요. 어, 여기에 이제 에너지를 갖다 이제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호나 예, 방수 역할, 아, 이런 것들을 이제 하게 되죠. 그래서 생물의 가장 바깥쪽에 있으면서 어떤 이제 왁스형 물질을 갖다가 이렇게 내므로써, 예, 이제 이 그, 어, 뭐라 그럴까, 어, 물, 예, 수분들이 이렇게 이제 침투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갖다 이제 하게 되고요. 또, 어, 이제 신호 전달 기능도 이제 하게 됩니다. 스테로이드 호르몬 같은 신호 전달 물질, 예, 이런 것들, 어, 생성하는 과정에, 어, 전구체로서, 어, 이, 어, 지질이 작용을 하기도 하고요. 또, 어, 인지질, 콜레스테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어, 우리가 에너지로 작용하는 열량 생산에는 이제, 어, 크게 관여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 생체막의 구성 성분을 갖다 이루는 그런 특징을 갖다 이제 보이고요. 또 스테로이드 물질의 이제 합성에도, 어, 이용이 되고 있지요. 예, 호르몬의 일종이죠. 이제 스테로이드 같은 경우, 예, 이런, 아, 합성에도 이용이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바로 이러한 이제, 어, 지질들은 이제 단순 지질 그리고 복합 지질, 어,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유형으로 이제, 어, 어, 분류를 할 수가 있고요. 바로 단순 지질이라고 하는 것은, 어, 중성지방, 그 다음에 이제 납이라고 표현했는데 여기서 납은 밀랍할 때 납이에요. 즉 왁스라는 얘기죠. 그쵸? 예, 그리고 이제 스테롤, 콜레스테롤이라든가 담즙산이라든가, 어, 또는 스테로이드, 어, 어, 호르몬, 어, 이런 것들이 다 단순 지질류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합 지질에 들어가는 것들은 이런 이제 탄화수소 계열뿐만이 아니라 인이라든가 또 당을 포함하는 그런 유형의, 어, 지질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어, 어, 이야기를 할 때 바로 이렇게 이제 복합 지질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죠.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어, 지질의 유형을 갖다 이제 구분하는, 어, 두 가지 요소이고요.
어, 그렇다면 이제 단순 지질이라고 얘기하는, 어, 요 이제, 어, 단순 지질은 어떠한 형태로 되어 있냐면은 사실은, 어, 지방산과 알코올이 결합되어 있는 그런 이제 에스테르형을 갖다가 이제 띠고 있어요. 그러한 형태로 나타난 이제 지질이고요. 어, 중성지질, 왁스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에 이제 속하게 되는데요. 이런 이제 중성지질은 보통은 우리가 이제, 어, 지방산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죠. 지방산은, 어, 이제 triglyceride, 이제 glyceride가 몇 개가 붙었느냐에 따라서 이제 저렇게 이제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즉 glyceride, 글리세롤이죠. 예. 글리세린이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런 이제 글리세롤이, 어, 한 분자에 지방산이 세 개의 분자가 이제 에스테르 결합돼서, 어, 그래서 이제 만들어진 것을 중성지질, 즉 triglyceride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거고요. 어, 전하는 이제 띄지 않는 이제 그런 형태이고요. 어, 보통 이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제 지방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영어로 이제 팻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요거는 이제 보통 상온, 예, 실온에서 이제 고체를 갖다 이제 보통, 어, 어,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경우에는 포화, 예, 지방산을 다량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 포화 탄화수소, 또 불포화 탄화수소 여러분들 다 배웠죠, 그렇죠? 예, 포화라는 것은, 어, 탄소가 수소하고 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결합되어 있는, 즉 탄소 하나에 수소가 네 분자 결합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빈틈없이 이렇게 이제 결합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가 이제 포화의 형태고, 불포화의 경우에는 탄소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팔 결합 그런 이제, 어, 어, 결합 그 요소를 갖다가 전부 사용하지 못해서 결국은 이중결합 또는 삼중결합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이제 불포화 결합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 그랬을 때 이 지방의 경우 우리가 이제 동물성인 경우가 이제 대부분 여기에 속하는데, 그런 경우가 이제 포화탄화수소, 즉 포화 지방산을 갖다 많이 포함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해서 이 이제 기름이라고 얘기하는 오일, 그렇죠? 주로 이제 식물성 오일이라고 아까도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거는 이제 상온, 예, 실온에서 액체 형태를 갖다 이제 주로 띠고, 바로 이러한 이제 불포화 지방산을 갖다 이제 많이 포함하고 있는데, 이 경우가 대부분 이제 식물성 오일인 것이죠. 그래서, 어, 이러한 이제 불포화 지방산의 경우가 훨씬, 예, 우리 그 건강에도 이롭다라고 하는 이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똑같은 이제 동물성 지방산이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오리라든가 이런 데는, 어, 소고기 이거에 비해서는, 어, 불포화 지방산이 더 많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예, 오리고기가 훨씬, 예, 소고기보다는 건강에 유익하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예.
그리고 밑에 이제 저기 뭐, 뭐 엠지, 뭐 엠지 손해보험, 새마을 금고, 예, 그건 아니고, 예, monoglyceride라는 뜻이죠. 그렇죠? 예, 중성지방은 이제 어, glyceride가, 예, 몇, 그 지방산 몇 분자가 에스테르 결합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어, 이야기를 하지만은 monoglyceride도 있고 diglyceride 형태도 있고 그다음에 tri, triglyceride 형태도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그러한 종류들이 이제 여기에 존재를 한다라고 하는, 어, 이제 표현을 해놓은 것이고요. 예, 이것이 이제, 어, 단순 지질로 나타나는, 어, 유형인데, 바로 이러한 이제 단순 지질들, 예, 이런 것들은 이제 기능이 어떠냐면은 동물의 경우에는, 어, 지방산의 저장원이면서 운반체 역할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앞에서도 잠깐, 어, 살펴봤었던 이제 글리코겐, 사람의 경우, 동물의 경우 이제 간에 이제 당을 갖다가, 예, 다당 형태로, 예, 고분자 당 형태로 이제 결합되어 있는 형태가 글리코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글리코겐보다도 지방의 형태로, 어, 해서 그런 어, 유형으로 저장을 하는 것이 에너지가 훨씬 많이 저장이 된다는 거예요. 뭐, 뭐 당연한 얘기라고 그럴까? 우리가 알고 있는 얘기죠. 여러분들, 어, 많이 배웠듯이 탄수화물의 경우, 탄수화물의 경우에는 일 그램을 분해를 해서 몇 킬로칼로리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에너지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 킬로칼로리 아니에요? 그쵸? 예, 그런데 이제 지방의 경우에는 예, 팔 킬로칼로리. 그쵸? 이렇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는 이제 뭐 십칠 점 일 킬로줄 뭐 이렇게 이제 표현했는데, 이거는 주울로 표현했기 때문에 그렇고, 이것은 이제, 어, 칼로리로 이제 표현을 하면은, 예, 요걸 이제 사, 사 점 일팔사로 나누면 되거든요. 예, 이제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분해 시에, 어, 이렇게 그 탄수화물보다도, 즉 탄수화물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이제 당, 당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 것들이죠. 예, 그거보다도 훨씬 많은 에너지를 갖다 저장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예, 그런 이제 효율성이 높다. 예, 예, 즉 에너지 저장 효율성이 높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또, 어, 이런 이제 동물성, 어, 지방들의 경우, 동물성 지질의 경우에, 어, 저온에서는 이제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제 절연체 역할, 즉 열을 갖다 보호하는 역할을 갖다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이제 그 지방들은 열 전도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열 손실을 갖다가, 어, 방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의 경우에도 피하 지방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추울 때도 이제 체온을 갖다 보호하는 이제 그런 작용들을 갖다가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렇게 이제 단순 지질이라고 하더라도, 어, 이제, 어, 동물의 경우에, 어, 하는 그런 이제 기능들이, 어, 있는가 하면은, 식물의 경우에는 주로 이제 이런 이제 지질류 이제 주로 이제 오일의 형태로 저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과일이나 씨앗의 에너지를 갖다가 이제 저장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쓰이고 있고요. 이제 다량의 불포화 지방산의 형태를 갖다 띠고 있죠. 뭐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었던 것처럼 올레산이라든가 또 리놀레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식물성 기름의 형태로 이렇게 어 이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식물성 오일, 우리 뭐 실질적으로 우리 이제 어 피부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 할 때, 또는 이제 피부의 어떤 수분 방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도, 그쵸? 예, 이제 사용을 하는 것들 중에 이제 뭐 이를테면 뭐 올리브 오일 같은 경우, 그쵸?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식물성 오일이잖아요. 또 달맞이꽃 오일, 뭐 이런 것들. 예, 또 더불어서 이제 마찬가지 이제 식물의 경우 뭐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 거죠. 예, 땅콩, 예, 땅콩 이제 피넛 오일. 그다음에 옥수수, 옥수수, 옥배유라고 하는 우리 뭐 식용유로도 쓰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야자유, 그쵸? 또 콩. 콩은 이제 한자로 쓰면 대두라고 쓰는 거예요, 저게. 그래서 대두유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예, 콩, 아보카도, 또 올리브, 뭐 등등의 이런 다양한 어, 유형의 예, 과일이나 씨앗의 에너지원을 저장하기 위한 형태로 이렇게 단순 지질들이 어, 작용을 하고 있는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복합지질은 <clears throat> 그렇다면 이제 이번엔 이제 복합지질. 복합지질은 그러면 이제 뭐, 뭔 얘기냐? 단순 지질의 형태는 어, 탄화수소 계통이 이제 주로 이제 어, 이루고 있는데, 복합지질의 경우에는 이 분자 내에, 지질의 분자 내에 당 또는 인산 또는 질소, 예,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복합지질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바로 이런 이제 복합지질에 들어가는 것이 인지질, 그리고 당지질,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 들어가는 거죠. 어, 이 인지질이라고 하는 녀석은 말 그대로 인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phosphatid 어, 산, phosphatidic acid죠. 예, 그런 것들을 이제 모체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 이 인지질은 우리 어, 세포 내 핵이라든가 미토콘드리아, 이러한 어, 세포 성분의 구성 요소를 갖다가 이제 어, 이루고 있죠. 그쵸? 예. 뭐 앞에서 이제 잠깐 살펴봤었던 거지만요. 뇌 조직이라든가 또 신경 조직 이런 데도 어, 미량으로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요. 또 phosphatidyl ethanolamine이라든가, 예, phosphatidyl choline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어, 어, 모습으로 인지질을 갖다 이제 구성을 하고 있고요. 또 여기에는 우리가 이제 그 앞에서 어, 살펴봤었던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진피라든가 이런 데 이제 존재하는 어, 그런 어, 물질로서 뭐 스핑고미엘린이라든가 또는 각질층에 존재, 존재하는 이제 세라마이드라든가 이런 데도 인지질들이 예, 여기 이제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당지질, 당지질의 경우는 이제 glycolipid라고 하는데요. 예, 지방산하고 당, 예, 지방산하고 이제 당질, 주로 이제 갈락토스 그리고 질소화합물들이 예, 같이 이제 포함되어 있는 어, 이런 유형이고요. 인산이나 글리세롤은 여기 이제 포함되어 있지 않은 그런 형태를 띠고 있고, 마찬가지 이런 이제 당지질의 경우에도 어, 뇌, 신경조직 이런 데 이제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뇌의 신경세포, 신경세포막이나 또는 어, 조직들의 막에 존재하는 이제 그런 어, 형태로 어, 나타나게 되고요. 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었던 이제 어, 각질세포, 예, 각질층에 존재하는 이제 세라마이드, 예, 세라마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스핑고신하고 이제 지방산들이 같이 결합되어 있는 어, 그런 형태인데, 이런 이제 세라마이드가 이제 모체로 되어 있는 어, 그런 형태를 갖다 보이, 보이게 되고요. 에, 글리코스, 어, glycocerebroside, 또 galactocerebroside, 그 다음에 ganglioside, 이런 것들이 바로 뭐 사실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은 조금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할까, 이제 생화학적인 요소, 예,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 이제 어, 피부 생리라든가 이런 데서 등장하는 물질들은 아니에요. 예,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당지질에 포함되는 그런 물질이다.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지질에서 우리가 이제 많이 들어봤었던 내용, 그렇다면 이제 세라마이드를 이루고 있는 그런 이제 성분들, 그렇죠? 스핑고신이라든가 거기에 포함된 지방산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인 것이죠. 예, 이렇게 바로 이제 어, 복합지질이라고 하는 어, 그런 그 성분들, 어, 그런 것들을 갖다 이제 나타낸 거고요. 예, 어, 그렇다면 이러한 이제 인지질들은 어떠한 기능들을 갖다가 이제 그럼 이제 하게 되, 어, 되느냐. 인지질은 뭐 막을 갖다 구성하는, 우리 이제 세포막을 구성하는 이제 주성분이고요. 그리고 인지질의 경우에는, 그쵸? 어, 친수성 부분과 그리고 어, 친유성 부분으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유화작용을 하는, 그쵸? 계면활성 작용을 하는 그런 이제 형태로 우리 생체 내에서도 이제 쓰이게 되죠. 예. 그리고 또 이러한 이제 계면활성 작용을 하는, 예, 이제 저기 표면 활성제라고 이제 표현을 했지만 우리가 통상적으로 계면활성제라고 이제 어, 이야기를 하죠. 예, surfactant 또는 영어로는 저게 쓴 것처럼 surface active agent. 그래서 줄여서 이제 에스에이에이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이런 것들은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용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 혹시 이제 화장품 회사라든가 이런 이제 현장에서는 이렇게 막 줄여서 쓰기도 하고 이제 그렇거든요. 예. 그래서 어 계면활성 작용을 이제 한다. 그래서 어 물과 같은 이제 액체의 표면 장력을 갖다가 이제 낮추어서, 그래서 어 수유, 어, 오일과 그리고 이제, 어, 수상이 같이 잘 혼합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그런 역할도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예. 그다음에 뇌의 이제 신경세포막의 이제 주요 성분으로, 어, 그렇게 작용을 하기도 하는, 어, 그런 이제 기능을 갖다 이제 가지고 있고요. 인지질들이. 또, 어, 이러한, 어, 거에는 이제 phosphoglyceride라고 하는, 이거는 이제 phosphatic, 예, phosphatidic, 어, acid를 갖다가 전구 물질로 이제 해서, 어, 이루어지는 건데, 바로 요런 phosphoglyceride에 이제 포함되는 것들이 우리 이제 천연 계면활성제라고 얘기하는 레시틴. 예, 레시틴은 콩이라든가 또는 이제 달걀의 난황 이런 데 이제 많이 포함, 음, 그 되어 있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 것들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세팔린이라든가, 예, phosphatidyl 뭐 세린이라든가 또는, 어, phosphatidyl 뭐 이노시톨이라든가 이러한 유형의 것들이 전부 phosphoglyceride에 이제 포함되는 거고, 어, 요 오른쪽에 이제 보이신, 보는 이런 것들은 이제 일반적인 그런 어떤 이제 구조를 갖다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제 R이라든가 또는 X에 어떤 것들이 이제 붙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유형들이 이제 달라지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어, 레시틴, 어, 세팔린이라고 하는, 아까도 뭐 앞에서 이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예, 어떤 계면활성 작용을 하는 그런 물질로서 실제 우리 이제, 어, 인체에도, 어, 존재를 하는, 어, 그런 것들이죠. 예, 요렇게 이제, 어, 어, 지질의 기능 중에는 다양한 유형들의 이제 물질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스핑고 지질이라고 하는 것들도 사실 우리 이제 체내에 이제 존재를 하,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어, 예, 스핑, 스핑고신하고 이제 결합한 물질의 형태로, 어, 동물의 경우, 사람을 포함한 동물의 경우에는 스핑고신, 그리고 식물의 경우에는, 어, 피토스핑고신의 형태로 이제, 어, 존재를 하면서 이것이 이제 스핑고미엘린이라고 하는, 어, 물질, 어, 형태로 나타나고, 요거는 이제 우리, 어, 사람의 경우 뇌라든가 또는 이제 신경 이런데 아주 이제, 어, 많이 존재하는 그런 이제 물질로 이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어, 왼쪽에 보시는 것이 이제 스핑고신의 이제 구조를 갖다가 이제 나타낸 거고, 저게 바로 이제, 어, 동물에 많이 이제 포함되어 있는 그런 유형이고요. 이 오른쪽에 있는 것이 피토스핑고신이라고 하는, 어, 그런 이제 구조고, 바로 이제 식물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어, 그런 유형을 갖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어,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어, 다양한 유형의 지질들이 사실은, 어, 이제 존재를 한다라고 이제, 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러한 이제 지질들은 그 특성을 갖다 보면은 사실 뭐 우리가, 어, 어떤 이제 비누를 갖다 만드는 과정이라든가 또는 뭐 여러분들이 이제 생화학 시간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이제, 어, 그 배웠었겠지만은 바로, 어, 이러한 이제 그 지질은 이제 가수, 즉 물을 갖다가 첨가하면서 분해를 갖다 이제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에스테르 화합물들이 결국은 이제 분해하는 이제 과정으로 이제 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가수분해, 즉 물을 갖다 첨가하면은 이제 분해가 되면서 지방산 그리고 이제 알코올 이런 형태로 이제 어, 두 개로 이제 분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쪽에 있는 저러한 이제 그 어, 지질이 물하고 결합을 하게 되면 지방산의 형태와 그 다음에 여기 알코올이죠. 예, R prime에 오에이치, 오에이치가 붙은 알코올의 형태. 이 알코올의 형태가 여기서 이제 R 그룹이라고 하는, 예, 요게 이제 무언가에 냐에 따라서 요게 이제 결국은 이제 글리세롤, 글리세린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잖아요. 예, 이제 그런 형태로 이제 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가수분해 특징을 갖다 이제, 아니, 가수분해를 하는 그런 이제 성질을 갖다 이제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또, 어, 이러한 이제 지질의 성질 중에 두 번째로 이제 막지질, 막을 이루는 그런 이제 지질들의, 지질의 이제 특성으로서는 특히 우리 이제 피부 같은 경우에는 각질층, 그쵸? 예, 각질층에 이제 어떤 이제 유동성을 갖다 이제 어, 주기도 하고 선택적인 투과성을 갖다 이제 보이기도 하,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 자가봉합력, 비대칭성 이런 어, 특징을 갖다 이제 나타내기도 합니다. 바로 이제 그런 것들이 뭐냐면 이제 막을 이루는 아까 앞에서 잠깐 살펴봤었던 예, 세라마이드라든가, 그쵸? 막내에 이제 어, 뭐, 막 <clears throat> 그 세포간 지질이라고 하는, 그쵸? 이런 이제 어, 세라마이드를 갖다 구성하는 물질들이 이런 이제 특징들을 갖다 이제 실제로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막 유동성으로서 이동에 대한 막 성분의 저항으로 이제 작용을 하기도 하고요. 물질이 뭐 빠져나가고 들어오고 하는 것들에 대한 어떤 장벽, 피부 장벽의 역할을 이제 한다는 거죠. 그리고 회전이라든가 위치 전환, 또 측면 확산, 아, 이러한 어, 그런 이제 작용을 갖다 이제 하기도 하고요. 유동성은 인지질 내에 이제 어, 불포화지방산의 함량에 의해서 이제 어, 불포화지방산의 함량에 의해서 어느 정도 밀집도를 갖다 이제 가지고 있느냐, 어, 그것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어떤 물질들을 갖다 투과시키느냐, 이런 어, 것들을 갖다가 이제 결정을 하게 되는 그런 성질을 갖다 이제 보이게 되는 거고요. 또 콜레스테롤의 이제 구조적인 어, 특성으로서 이제 막의 안정성을 갖다가 유지하는 어, 그런 특징을 갖다 이제 보이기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막지질의 이제 특성으로 어, 이제 그렇게 이제 어, 나타나게 되는 것들이고요. 어, 바로 이러한 이제 막지질의 어, 특성으로서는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표현한다면 이제 선택적인 투과성이라고 하는 것은 지질의, 지질이 가지고 있는 이제 이중측의 이제 구조적인 특징들, 예, 친수성인 그런 이제 머리 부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친유성인 꼬랑지 부분, 이런 것들이 그래서 보통은 이제 친수성인 부분은 이제 바깥쪽을 향하게 되고, 친유성인 부분은 이제 내부, 예, 우리 그 이제 어, 체 내부를 갖다 이제 향하게 하는 어, 그런 이제 구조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서 계면활성 작용을 갖다 이제 하게 되는 이제 그러한 것들이죠. 그래서 막 단백질이 어, 이온 그리고 극성 물질의 이동을 갖다가 어, 조절하게 되는 어, 그러한 이제 <clears throat> 특성을 보이는 것이 이제 선택적 투과성이에요. 예, 이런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자가봉합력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어, 지질 이중층이 이제 붕괴를 하게 되는 어, 그러한 이제 어, 경우에는 저절로 자기들이 다시 재배열을 하면서 그러면서 다시 이제 재봉합하는 어, 그러한 이제 그 어, 자가 치유력이라고 할까? 예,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어, 그 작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포막의 파열, 파열이 어, 일어나게 되면 어, 세포가 이제 사멸을 하기 때문에 빨리 회복하는 그런 역할을 갖다 이제 하게 되고요. 막이라든가 세포 골격의 단백질 구성, 그 다음에 이제 어, 칼슘 이온 이런 것들이 막의 재봉합에 같이 이제 어우러져서 그래서 이제 도움을 주게 되는 그런 역할을 이제 하게 됩니다. 또 어, 비대칭성의 이제 그런 특징으로서는 어, 지질이 가지고 있는 지질 이중층 이런 것들의 이제 그 어, 머리 부분, 그 다음에 이제 꼬리 부분 이런 것들의 이제 조성이 이제 조금 다르면서 어, 그러면서 어떤 이제 구조적으로 이제 비대칭성을 띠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갖다가 이제 설명을 할 수 있고요. 어, 이러한 유형으로 결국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피부 내에서는 이러한 이제 지질들이 하는 역할로서는 역시 이제 어, 보습작용, 그렇죠? 이제 수분의 어떤 이제 어, 증발 이런 것들을 이제 막아주는 역할도 이제 하고, 또 우리 피부에 존재하는, 그렇죠? 이제 어, 피지선, 그렇죠? 피지샘이라든가 이런 데서 지질을 갖다가 서서히 분비를 하고, 또 그 지질 내에는 인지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또 우리 피부에 존재하는 또는 이제 땀이라든가 이런 것들하고 같이 이제 수분이죠, 그렇죠? 이런 것들하고 같이 이제 잘 유화가 돼가지고 적절한 그런 어떤 이제 수분의 농도를 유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도 바로 이렇게 지질이 에, 중요한 이제 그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어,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어, 이렇게 해서 대략 이제 지질에 대한 이야기도 이제 끝냈고요. 예, 잠시 쉬었다가 이제 활성산소에 대한 이야기를 어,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겠습니다.